Blanket stitch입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와 실을 위쪽으로 올려 잡고 영상과 같이 바늘로 한 땀 떠주세요. 그러면 기역자 모양의 고리가 만들어지죠? 이제부터 같은 간격과 같은 높이를 유지하면서 계속 기역자 모양의 고리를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최대한 같은 높이와 같은 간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러면 블랭킷 스티치의 땀이 훨씬 고르고 깔끔하게 표현될 거예요. 그리고 실은 항상 위쪽 방향으로 잡아당기듯이 잡고 있어야 블랭킷 스티치의 가로 일직선이 예쁘게 표현된답니다. 자, 이제 blanket stitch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기역자 형태의 고리를 만들어준 다음 고리 바깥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주면 블랭킷 스티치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향에서 blanket stitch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바늘이 나와서 영상과 같이 바늘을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한 땀 떠주세요. 그러면 니은자 모양의 고리가 만들어졌죠? 바늘로 원단을 뜨는 방향만 달리했을 뿐 똑같은 블랭킷 스티치랍니다. 내 손이 편한 방향으로 blanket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만들어진 니은자 고리 뒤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것도 꼭 잊지 마세요.